장애인에 대해서 어떻게 생각하십니까?
사회생활을 할 때 또 불편함이 많고 또 특히 장애인들을 위해서는 계단에 올라간다든가 차를 탄다든가 이럴 때 불편한 점이 많지. 일반인 사람들이 장애인들을 많이 생각을 많이 해줘야 돼. 많이 배려를 하고 그러시면 좋겠다. <laughs>
특별하게 장애인에 대해서 생각하는 건 없고 장애인도 뭐 비장애인하고 동일하다 생각을 하거든요. 장애인도 특별하게 어떤 특별한 사람으로 본다기보다는 비장애인하고 똑같이 뭐 이렇게 대하고 똑같이 관계 맺고 똑같이 생활했으면 좋겠어요.
장애인에 대해서는 처음에는 좀 나랑 많이 다르다 이렇게 생각을 했었거든요. 근데 우리 복지관에서 근무하면서 우리 친구들 많이 만나보니까 크게 다르지 않고 조금 불편할 뿐 생활에서 그 생활의 불편함을 같이 이렇게 풀어가면 좋을 것 같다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. 감사합니다.
<laughs> 저희 지역사회에서 되게 잘 어울려서 지낼 수 있게 되게 좋은 분이라 생각을 합니다.
너 친구 관계 어때?
난 딱히 상관없어. 혼자여도 상관없어, 나는.
동민 것 같아요.
타박하지 않았으면 좋겠어.
내가 뭐 도와주려고 막 뭐 하려고 하면은 그냥 안 해도 된다고 하고 내가 실습을 잘 못하니까 그냥 잘 안 시키는 것 같아.
사람들이 우리를 다르게 보지 않았으면 좋겠어.
제가 잘못이 있으면 말을 해줬으면 좋겠고 싫어하는 티 안 냈으면 좋겠어요.
제가 항상 듣는 말이 있어요. 넌 빠져 가만히 있어 아무것도 못하는 주제에. 그래서 속상해요.
친구들이 나를 기다려줬으면 좋겠어요.
나는 괜찮은데 애들이 나를 편만하지 않다고 생각하나 봐. 그래서 좀 속상하고 그리고 편만함이 지금 뭔지도 잘 모르겠어.
애들이 나를 조금이나마 생각해 줬으면 좋겠어. 나도 반의 일원이니까 말이야.
학교에서 뭐 조짤 때 있잖아. 같이 하고 싶은 사람이 몇 명 있지만 거의 다 대부분 나랑 같은 조가 되고 싶지 않아서 어떻게 해야 될지 모르겠어.
같은 반 친구들이 날 계속 놀려. 내 말투가 좀 이상한가 봐.